추가적으로 저희가 지금 일시적으로 계약 축하금 행사하고 있어서 지금 서울, 경기, 그러니까 수도권에 있는 요 6억에서 7억대 모든 아파트 중에 서울 강남 접근성이라든지 교통 부분이라든지 조건 부분이라든지 주위 환경 부분이라든지 제일 나이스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와, 장난 아니네요.
근데 의정부가 15년 이상 된 아파트가 전체 65%가 넘고요. 구축 비율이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늘어나는 거죠. 의정부는 유독 그게 더 심해요. 구축은 거래가 안 되는데 신축은 거래가 되고 있거든요. 점점 더 구축과 신축 간의 거래가 자체는 커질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의정부만 하더라도 46만 인구라고 했잖아요. 25년부터 28년도까지 입주한 아파트가 5,800개밖에 안 되거든요. 부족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단순 수요 공급으로도 의정부 신축 아파트는 무조건 올라가요. 근데 거기에다가 7호선, 그 다음에 GTX까지. 제가 의정부에 살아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파주, 광주, 진접 뭐 이런 데 포함해가지고 가장 살만한 데가 의정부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내 자산을 지키면서 나중에 시세 차익을 볼 수 있는 그 지역이 의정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예전에는 의정부의 뒤에 배후가 있었어요. 의정부가 비싸면 양주옥정으로 가면 됐었거든요. 근데 양주옥정도 이제 입주가 끝났고 대안이 없기 때문에 기존의 의정부 신축들이 희소성이 더 커질 수밖에 없어요. 단순히 수요 공급 측면에서 지금 의정부는 향후 5년에서 10년을 봤을 때 너무나 지금 사는 게 유리하다, 타 지역들보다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7호선 개통하고 모든 호재가 완성이 됐을 때 의정부 도시의 브랜드 자체는 지금과 다를 거기 충분히 이 부분은 저를 믿고 계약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희망사항으로 이 현장을 판단하지 않아요. 통계는 거짓말을 못해요. 지금 구축 거래량이나 매물들 보면은 정말 앞이 안 보여요. 매물은 점점 늘어나고 있고요. 이게 어떤 얘기냐면은 구축은 점점 더 내려갈 거예요. 신축은 점점 더 올라갈 거예요. 의정부의 교통 상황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지금은 이 동쪽으로 혈이 하나 뚫렸어요.
네.
구리포천 고속도로 IC 나와서 여기까지 10분 내로 충분히 오고요. 차가 안 막힌다는 가정하에 동의정부 IC에서 잠실까지 한 25분 정도 걸려요. 코스트코, 이마트, 그다음 신세계, 홈플러스를 다 5분 안에 이용할, 막히면 10분이에요.
아.
트레이더스가 기반공사를 시작을 했어요. 의정부 신세계 같은 경우에 구매력이 어느 정도냐면 노원 롯데보다도 브랜드들이, 화려한 브랜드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스타필드라든지 멀리 안 가셔 충분히 쇼핑이 가능하다. 교육시설들이 계속 들어가고 있어요. 서울 못지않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예전에는 부동산 시장이 고점 찍고 저점 찍을 때까지 5년에서 7년 사이클 주기로 왔다 갔다 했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 좀 부동산 시장은 고점 찍고 저점 내려오는 주기가 보통 2, 3년으로 좀 줄었어요.
어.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비규제 지역이라서 의정부 월세가 얼마인지 아세요?
음.
신축 아파트 5천에 150입니다.
얼마예요?
근데 이거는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5천에 150 내고 아파트를 월세로 사시겠어요? 그게 이제 나중에 결과치가 다르기 때문에 좀 3040이 전세로 살만한 데들은 전세가 굉장히 잘 빠지거든요. 전월세들이. 그런 지역이고, 27년에 7호선 개통되고 사람들 다 7호선 타고 출퇴근할 텐데 지금은 의정부 1호선밖에 없으니까 1호선을 기준으로 모든 분들이 생각을 해요. 근데 7호선이 생긴다? 그럼 이제는 이게 바뀌는 거죠. 7호선 기준으로 부동산을 생각을 하기 때문에 부동산의 판도가 많이 바뀔 거고, 규제 지역에 지정되지 않은 지역이 가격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양주 옥정이 가장 피크를 찍었을 때가 조정대상 지역을 지정되기 바로 전이었어요. 의정부도 마찬가지예요. 의정부가 가장 핫했을 때가 조정대상 지역 지정되기 전이었어요. 근데 여기가 예를 들어서 규제 지역이 된다. 그러면 이제 그때는 이미 그 살 타이밍이 지났다라는 거죠. 빠르게 선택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일단 부담이 없어요. 호재가 있기 때문에 전매나 투자용으로 나쁘지도 않고, 지금 퇴근 시간이 지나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라서 좀 조용한데 자리 없어서 저기 줄 서가지고 기다려서 여기 앉아서 얘기 듣고 하셨었거든요. 그 정도로 많이 와주셨고 빨리 결정을 하시거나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의정부에 살면서 지금도 고민인 게, 저희 좀 늦게 퇴근하면은 오늘 주차 어떡하지? 신도시들의 문제점 중 하나가 주차 대수 자체가 적다라는 거예요. 근데 주차 대수 굉장히 여유롭게 뽑아놓고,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을 거예요. 최근에 층간소음보다 더 민원이 많이 들어오는 게 주차라고 해요. 스트레스가 해결이 되잖아요. 저희 푸르지오 같은 경우에는 의정부에서 최근 10년간 공급한 민간 아파트 중에 용적률이 제일 낮아요. 대지 지분이 커요. 땅의 면적이 달라요. 동 사이의 간격, 조경과도 관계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신도시 아파트를 가더라도 어린이집을 단지 내 어린이집을 못 보내는 경우가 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어린이집 면적 자체가 적어요.
아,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됐기 때문에 커뮤니티 면적을 많이 못 뽑아요. 여기는 건축비를 굉장히 높게 잡아놨어요. 커뮤니티도 굉장히 커요. 특히나 맞벌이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고, 다함께 돌봄센터라고 방과후 교실이에요. 그 시설까지도 단지 내에서 이용할 수 있다. 저희 아파트의 장점이고요.
타입은 무슨 타입, 무슨 타입 했어요?
5구 타입은 다 나갔어요.
아, 5 타입 다 나갔어요.
네.
84는 그럼 얼마부터 했어요?
저층 기준으로는 6억 중반, 고층 기준으로는 이제 7억 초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용적률이 240%라서 이제 동간거리도 넓은 편이고, 이게 뭐예요?
네, 여기는 그 한전입니다.
이게? 한전?
네.
아, 와, 아, 한전 품은 아파트네요.
회사입니다. 그 변전소가 있는 게 아니라 한전 사무실이에요. 네.
아,
요 남쪽으로 해서가 전체적으로 아파트가 가리지 않았어요.
아, 아, 그렇네요.
저층에서도 가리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그렇죠.
1층도 조망이 상당하겠네요.
경관녹지라고 적혀 있는 곳이 이제 네.
아, 네. 여기 둘레길이고 저쪽에 물놀이터하고 저렇게 잘 돼 있네요.
네.
용적률이 낮아서 그 녹지 비율이 높게 돼 있네요. 아, 펜트를 이렇게 넓게 돼 있고요. 네.
전형적인 지금 푸르지오의 판상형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그 신발장이 있다, 그죠?
네. 좀 푸르지오의 특징적인 부분이 공용 화장실에서 나타나는데, 네.
네. 아, 그렇네요. 건식으로 이제 돼 있어 가지고.
그렇죠.
오, 그리고 이게 3단계로 돼 있어요.
입주자분들이 좋아하죠.
와, 여기 이제 샤워하고, 응가하고, 이제 손 씻고.
네. 네.
아, 너무 좋네요.
84로 나온 아파트들의 방 크기 정도 되는데 여기에 보너스 공간이 있어요.
네. 아, 오, 아, 붙박이가 이게 안으로 깊네요, 이렇게.
네. 이게 만약 옵션을 안 하잖아요.
네.
방이 이 정도로 넓어요.
또 이제 자녀방이겠다.
드리면 이쪽은 우측에 장이셨죠?
아, 네. 아, 네.
네, 이쪽.
아, 이렇게 이제 지그재그로.
네, 여기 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을 생각을 하면 이제 장 놓는 공간이 없기 때문에 방을 좀 크게 쓸 수 있다라는 게 장점이죠.
아, 네. 네. 아, 여기 팬트리겠네요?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쪽은 팬트리가 있습니다.
입구 팬트리, 복도 팬트리 둘 다 이제 잘 돼 있고요.
네.
오, 안방도 넉넉해요.
네, 안방도 상당히 많습니다.
오, 안방도 넉넉하고. 아, 드레스룸 공간도 이렇게 넉넉해요.
네, 그리고 또 창이 있어가지고, 네.
넉넉하고. 아, 습기도 안 차게 잘 되어 있네요.
요즘 아파트 보면은 드레스룸을 지나서 화장실을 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 이 드레스룸의 습기가 많이 걱정이 되실 텐데 공용 욕실에 없었던 욕조가 여기 들어가 있.
아, 이제 욕조가 보통 이제 공용 욕실에 들어가 있는데 여기 이제 부부 욕실에 들어가 있다.
네. 네.
그런 차이가 되네요.
근데
여기 팬트리, 또 팬트리.
또 네.
아, 주방 팬트리가 또 있네요.
네.
와, 키 큰 장보다 안으로 좀 더 깊게.
네.
그럼 팬트리가 입구, 복도, 주방 세 개라고 봐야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와, 포세린인가요?
네. 네, 요거는 유상 옵션인데 기본 옵션도 잘 나와 있어요.
네.
여기 보시면은 네, 네.
아, 기본도 인조대리석으로. 좋네요.
그래서 여기 또 창이 있기 때문에 맞통풍이 가능하고요.
네. 이렇게 또 이제 판상형으로 맞통풍이 가능하고, 오, 또 유리난간으로 시공이 돼 있어서 개방감이 좋네요.
네. 네. 네.
네. 우물 천장도 돼 있어서 개방감이 좋게 돼 있습니다.
네.
우물이요?
이건 발코니 확장을 하게 되면 기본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두 대가 들어가고요.
아,
타현장들은 네.
하나하나 다 유상이죠.
그래서 딴 거 옵션하지 마시고 발코니 확장하시고 나머지 분들은 입주할 때 저한테 연락을 주세요.
아, 그러면은 의정부에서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네.
네. 저도 소비자 입장이 돼봤기 때문에 제가 협업하는 업체를 소개해드리는 게 아니라요.
아, 네. 아, 네.
요런 요런 방식으로 저렴하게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많은 분들 중에서 팀장님하고 계약해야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전문적으로 지금 제 업무를 같이 도와주시는 분들이 부동산 관련된 세무사랑 부동산 관련된 변호사랑 부동산 관련된 법무사와 부동산 대표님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똑같은 부동산 문제를 부딪힌다 하더라도 그걸 가장 깔끔하고 전문적이게 풀어드릴 수 있는 거는 저다. 그거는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